중학생, 초등학생 써도 되나요? 당연하지! 십 대 피부는 피지 분비가 활발하잖아. 사춘기도 오고 그러니까. 그래서 오히려 피부에 영양을 과하게 넣으면 뭐가 올라오고 그러더라고. 나는 주로 그랬어서 좀 더 클린하고 가벼운 수분크림을 난 좀 찾아서 다녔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생 친구들이랑 잘 맞아. 그리고 수부지 친구들한테 진짜 잘 맞을 것 같아. 우리 수분크림이 유분기가 진짜 적은 편이거든. 근데 또 피부 장벽은 잘 지켜주는 딱 수분에 집중한 뭐 근본 같은 그런 크림이랄까. 대신 막 뭐 주름이 펴진다던가 팔자주름이 없어진다던가 그런 크림은 아니야. 옷 입을 때도 기본템이 있어야 포인트 옷을 딱 입을 수 있잖아. 그런 느낌의 기본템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이름을 포백이라고 지은 이유는 찐 맛집은 이름 걸고 하는 거 알지? 그래서 포백인 것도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대놓고 포백 이런 것도 좀 싫은 거야. 근데 얼라리요? 숫자가 있네? 숫자는 글로벌로 쓰이잖아. 그래서 번역할 필요도 없네? four 숫자 사, 백 하면 숫자 백, 합치면 사백이라는 숫자를 만들 수 있잖아. 근데 그거를 포백으로 읽는다 해서 너무 좋다. 그래서 숫자로 포백을 표현해봤어. 비하인드 스토리의 느낌의 이유는 이건데 더 진지한 느낌의 이유는 계정 들어가서 포스팅 해놨거든? 그거 한번 읽어봐봐. 앰플 토너 등 스킨케어 확장 계획이 있나요? 응, 있어. 우리 백겹 수분크림 같이 가볍고 빨리 흡수가 되는 근본적인 기본에 충실한 그런 세럼을 좀 테스트해보고 있긴 한데 너네랑 같이 테스트해볼 만큼 괜찮은 제품인가 아닌가를 내가 일 차로 일단 확인을 해보고 있어. 왜냐면 난 너네랑 다 하나하나 같이 만들어가고 싶거든. 나한테 좋다고 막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거 어때? 이거는 어때? 너네가 이거 좋다, 이거 싫다, 이렇게 바꿔서 저렇게 바꿔서 해서 너네랑 같이 그냥 함께 만들고 싶어. 무엇을? 우리 브랜드를. 들었어? 내 브랜드가 아니라 우리 브랜드. 아무튼 브랜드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고 질문 당첨된 친구들은 디엠 확인해줘. 수분크림 런칭하면 바로 보내줄게. 너무 고맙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물어봐. 가볼게. 안녕.